자, 아프리카 생방송 봐주신 분들, 아프리카 생방송 유튜브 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. 티비입니다. 자, 일단 지금 오늘 십일월 이십칠일 열두 시가 되자마자 그냥 핫딜과 슈퍼 핫딜이 한 번에 떴습니다. 이런 적은 검사 오픈 이래 처음이죠. 예, 슈앗이랑 핫딜이 동시에 뜬 거는 처음입니다, 님들. 근데 일단 슈앗이 삼만 삼천 원에 <laughs> 일단 블랙펄이 삼천 펄 들어있고요. 예, 그리고 재단사의 행운상점 십 회권 상자가 다섯 개가 들어있습니다. 이 말은 즉슨 어, 이게 일 회당 십 회권 일 회당 천팔십 펄이니까 이제 오천사백 펄의 값어치가 있는 거죠. 그러면 삼만 삼천 원에 팔천사백 펄의 가, 값어치가 있는 거예요. 그쵸? 근데 이게 삼만 삼천 원에 팔천사백 펄 치면 일단 월간 펄 기준으로 오만 오천 원에 육천 펄이거든요. 근데 그렇게 따지면 요거는 뭐 가격 대비 해자가 맞는데, 어, 근데 이렇게 과급으로 파니까 졸라 꼬-, 졸라 얄밉네. 어, 진짜. 그냥, 그러니까 이런 거를 뭐 블랙펄 빼고 이런 거를 블랙펄로 그냥 파는 거였으면 그러려니 하는데, 그냥 삼만 삼천 원 떡하니 있으니까 졸라 얄밉네요. 근데 이거는 그냥 다섯 개 사면 또 십오만 원, 십육만 오천 원. 어, 현금 핫딜은 또 예전에도 현금 핫딜이 있었나요, 님들? 있었나? 뭐 이런 건 또 처음 보네요. 일단 요거는 사지 않겠습니다. 그냥 어, 안 살게요, 저는. 근데 여기 위에 또 핫딜이 떴습니다. 그래서 핫딜이 떴는데, 에, 일단 우리가 뭐 자주 보던 핫딜이, 핫딜이죠? 와, 심연 수정 상자 이십 개 묶음이 사백오십 펄이면 이거는 괜찮네. 요건 살게요. 요것도 사고, 어, 그리고 용코가 칠천오백 개 천 펄, 복구권 육백 펄. 복구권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사셔도 됩니다. 아, 근데 이게, 아, 태신 또 생각하면 태신보다 태신이 훨씬 더 이득이긴 하다. 어, 이거 다 살려면은 천 펄, 이천 펄, 삼천이백 펄, 오천이백 펄, 와, 거의 육천육백오십이 펄 드네요. 음. 아니, 태신 그냥 기본 재화 수급 보다가 이거 보니까. 근데 저는 그러면 용코는 일단 사고요. 왜냐면 용코 같은 경우는 다음에 어 이제 그 다음 주에 신규 별자리가 나온다고 했잖아요. 그쵸? 그거를 또 위한 것도 있으니까 요거는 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요것만 사고요. 그 다음에 돌복권도 필요하시면 사셔도 됩니다. 근데 나 펄 다 쓴다 이거 결국은. <laughs> 사셔도 돼요. 어두운 상자 요거는 솔직히 말하면 여기서 근데 잘 안 떠. 룬 필요하신 분들. 근데 뭐 심연 이상 노리실 분들은 뭐 요거 사셔도 되고요. 그래서 결론은 심연 수정과 용코 돌복권은 요, 여기 구간은 사셔도 되는데, 토벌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은하 여유가 요새는 다들 많으실 거예요. 구데기는 아니에요. 구데기는 아닌데 요거 만 이천 장을 입찰로 못 산다고 난 생각 못 안 하거든. 차라리 펄을 쓰느니 그냥 입찰을 해서 어차피 우리 매드값도 나가잖아, 그치? 그래서 차라리 그냥 이거 지금 팔기 시작하면 거래소에 많이 올라올 거예요. 왜냐면 부캐들이나 이런 사람들도 또 올릴 거기 때문에 차라리 그런 거 입찰해서 펄 좀 아끼시고 은하 좀 쓰시는 게 나을 것 같다. 뭐 이런 결론이 좀 나옵니다. 그래서 복고권까지만 이렇게 사고, 어, 뭐 룬 필요하신 분들은 룬, 룬도 뭐 사셔도 됩니다. 그래서 요거는 좀 뺄게요. 요건 좀 빼고 이렇게만 하고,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이거 사면은 총 다섯 개니까 이십오 회, 이십오 회 그러니까 블랙펄 만 오천 펄과 행상을 스물다섯 번을 할 수가 있어요. 예, 스물다섯 번을 할 수가 있는데, 아, 그 정도의 값어치를 할지는, 음, 일단 이거는 자고 일어나서 한번 고민해볼게. 사는 거는 어차피 행상 하긴 해야 되니까, 음, 좀 고민 좀 해보고 요거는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가 좀 볼게요. 어차피 펄도 지금 다 써가지고 필요하긴 하거든. 어. 구성품이, 아니 근데 이게 펄 대비는 이득은 맞아. 왜냐면 삼만 삼천 원에 팔천 펄, 팔천, 한 오백 펄의 값어치가 있으니까, 어, 일단 값어치로 따지면은 삼만 삼천 원에 팔천오백 펄 치면 괜찮아요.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졸라 얄밉다는 거지, 이렇게 삼만 삼천 원에 파는 거 보면. 그치? 어, 그치? 일단 요 정도까지만 하고 이제 핫딜 리뷰, 블랙프라이데이 핫딜이라고 해도 되겠죠, 님들? 어, 이제 블랙프라이데이, 이제 블랙프라이데이 핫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.